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 레이 차량이고 2019년식 9,000km 탄 완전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이전 그 구형 모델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그 신형 모델로 이렇게 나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여기 하단까지 보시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인 신조 차량에 외관이 정말 딱 봐도 되게 따끈따끈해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LED 램프랑 여기 아래 포그 램프가 변경이 되었고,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둥글둥글하고 귀엽게 이렇게 생긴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가 LED로 이렇게 쭉 들어와서 되게 멋있고, 그리고 진짜 레이지만 레이 같지 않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시작해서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전체적인 느낌이 와, 진짜 살아있지 않아요?
네.
진짜 살아있고, 그리고 여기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90% 이상 남아있고, 그리고 이제 타이어 휠은 오즈 경량 휠로 바꿔서 이것도 이제 휠 자체도 되게 비싼 휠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90% 정도 남아있고, 뒤쪽에 15인치 알로이 휠로 되어 있고, 뒤쪽도 오즈 휠로 이렇게 바꿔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에 보시면 후방 테일 램프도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더 디테일해지고 뭔가가 올록볼록해진 그런 느낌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슈, 오, 보세요.
새 차네요.
네, 신차죠? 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비닐도 그대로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여기 삼각대 들어가 있고 그물망, 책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하네요. 신차, 그냥 신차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 너무 귀엽지 않아요? 꼭 뭔가가 미키마우스 같이 이렇게 옆에 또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와, 측면부 라인 너무 전체적으로 예쁘고, 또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 공간 보시면 그냥 신차예요.
네.
네, 블랙이랑 이제 회색이랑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고, 그리고 신차 냄새가 풀풀 나네요, 진짜.
네.
네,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9,540km 탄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 전등에 보시면 이제 LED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베스트 프렌드 마이딘.
그래서 전체적으로 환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쪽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에어컨 바람도 이렇게 잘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끄고, 그리고 이쪽에 양쪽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컵홀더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신차예요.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트립 조절하는 기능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뮤트 모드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들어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비닐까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 차예요, 새.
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고 좋아요. 그리고 신차 보증 기간까지 남아있어서 아무런 걱정 없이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 자동차의 더뉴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2019년식 9,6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